25년 3월 27일 밤 6시 31분입니다. 예, 요거 빨리 끝내고 야구 보다가 퇴근하겠습니다. 아, 뭐 구슬 해야 되나? 뭐 상황 그렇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많이 까졌는데, 아, 역시 디이엔티. 어제가 기회였나요? 예, 어제 플러스 됐을 때 좀 던졌어야 되나? 어제가 탈출 기회였나 싶기도 합니다. 제가 디엔티를 들어갔던 이유는 거의 바닥권도 바닥권이지만 유튜브에 보니까는 회장이 나와서 상반기에 자사주 매입까지도 돈까지 다 준비됐다 이런 말 듣고 상반기에 다 끝났다 이런 말도 했어요. 그리고 그만큼 준비가 다 돼 있다. 그랬는데 소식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내일이 아마 디이엔티 뭐죠? 저 주주총회거든요. 그러니까 주주총회 전에는 한번 하자 자사주 매입 선언을 하지 않을까 싶었어요. 예, 그래서 최소한 1,000원은 가지 않을까 위로. 그래서 제가 4,000주를 넘게 갖고 있어서 한 400을 땡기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잔머리의 대답은 <laughs> 예, 잔머리를 굴렸습니다. 예, 굴렸는데 참 처참하네요. 아무 소식도 없습니다. 아무 소식도 없고 계좌는 녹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만약에 제가 스타플렉스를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 5,000주를 만들어 놓지 않았으면 100만원 정도 손해봤을 것 같아요. 예, 디엔티에서. 디엔티는 2850주입니다. 제가 오늘도 어제 4100주를 들고 있었는데, 오늘도 팔았어요. 그래갖고 내일은 무조건 850주는 팝니다. 장만 좋으면은 1000주만 남길 생각이에요. 예, 안 맞습니다. 예. 제가 잔머리 굴리다 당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kd 이거는 저기 뭐죠? 걔 누구 이재명주인데, 어저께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하다가 오늘 거의 상한가에 들어갔어요. 쫄아갖고 많이 못 들어갔습니다. 1000주만. 예. 1000주만 상한가, 그러니까 어제부터 하면은 60% 오른 거죠. 예, 500원이 지금 800 얼마니까, 828원이니까. <laughs> 좀 후달리니까 하긴 1000주인데 만약에 급락하면 좀 더 들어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파로스 아이 바이오는, 예, 무슨 생각 갖고 있냐면, 이걸 한 1000주 땡겨갖고 잊고 살까? 그런 생각 듭니다. 어저께 제가 퓨처캠을 손절하고 오늘 아우 막 땅을 쳤습니다. 예. <laughs> 에휴, 이렇게 팔랑김이라서 안 돼요. 오늘도 64만 4천 원을 까졌고요. 그래서 3130만 원 정도 남았는데 디엔티가 많은데 내일 무조건 850주는 매도합니다. 예, 그리고 많이 폭등하면, 아니, 폭등이 하겠어. 이 빌어먹을게. 좀 올라가면 1000주만 끌고 갈 생각입니다. 예. 스타플렉스는 상황 보고 판단할 거고요. 피로스 아이 바이오는 제가 1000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유, 힘 빠지네요.
아휴, 생각대로 안 되고 이거 뭐 구슬해야 되나 그렇습니다. 지금 상황. 이 머리로 이게 시나리오를 그리는데 하나도 안 돼요. 하나도 안 맞고. 에휴, 참 빌어먹어요. 아무튼 전화배 그날까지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